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진짜 대한민국 모두의 전주를 향해 뛰어가고 있는 조지훈입니다. 우리 민주당 당원에 가입하는 것에 대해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당원 가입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나 다음, 구글과 같은 검색 엔진에서 더불어민주당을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줄 3개 표시를 누르시면 다음과 같은 카테고리가 뜹니다. 여기에서 당원을 누르십시오. 그러면 입당 신청하기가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기본적인 질문들이 보이고 궁금한 것은 클릭해서 살펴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일단 다른 것들은 스킵하고 바로 아래에 보이는 입당 신청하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4단계가 보이게 되는데요. 먼저 약관 동의, 본인 인증, 정보 입력, 신청 완료 순서로 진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 더불어민주당 입당 신청을 위한 약관을 읽으신 후에 동의해 주셔야 합니다. 각 항목의 오른쪽에 보기를 누르시면 정당법 당원 등에 대한 약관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동의 약관도 함께 확인하십시오. 이렇게 모두 읽고 동의를 하시면 왼쪽을 클릭 후에 아래에 네, 동의합니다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은 본인 인증입니다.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휴대폰 인증과 아이핀 인증 두 가지 방법이 뜹니다. 저희는 휴대폰입니다. 휴대폰 인증을 누르시고 문자 인증을 선택해 주세요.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앞자리까지 입력하고 휴대폰 번호와 보안 문자를 입력한 후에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옵니다. 인증번호를 입력한 후에 확인을 눌러주십시오. 세 번째, 정보 입력입니다. 비어있는 칸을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주소를 입력하시고요. 입력 후에는 희망활동 부문도 선택해 주십시오. 다양한 카테고리가 보이는데 우리는 소상공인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추천인을 입력해 주십시오. 이제 제일 중요한 당비 납부 약정 여부입니다. 아래에 보시면 당비 납부 약정을 하지 않아도 일반 당원에 가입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불어민주당의 당의 혁신을 이루어내는 권리당원이 되고자 합니다. 그래서 1,000원의 당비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권리당원으로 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정에서 은행 자동이체를 누르면 은행 정보가 뜹니다.
우리는 은행 자동이체를 선택하고 당비 약정 금액으로 1,000원을 선택하겠습니다. 1,000원 이상을 납부하시면 권리당원으로 활동할 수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모두 입력 후에 당원가입 신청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메시지와 함께 더불어민주당 당원가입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더불어민주당의 알림톡이 도착하게 됩니다. 마지막 체크사항이 있습니다. 권리당원으로 가입하신 분들은 한 달 후에 은행 자동이체로 결제가 실제 진행되었는지 확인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휴대폰으로 쉽게 권리당원이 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이제 진짜 대한민국으로 가는 길을 우리 함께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나라가 시작됩니다. 모두의 전주가 시작됩니다. 1,000원으로 세상을 바꾸는 힘, 권리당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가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늘 함께하는 돌멩이가 외치는 소리도 달려가 듣는 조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